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포르쉐 타이칸이 나왔습니다. 일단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첫 접속 시 일 일치를 주고요. 그리고 계속 접속을 할 때마다 하루마다 일 일치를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점에는 구천구백 원 루찌 삼십 일짜리로 뿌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카트바디를 일단 좀 볼게요. 가자. 자, 지금 no parts 기준으로 따지자면은 지금 전체적인 성능치는 이 정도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카트바디 안정성과 접지력, 감속 일단 만나러 가볼게요. 감속 보도록 할게요. 백사십, 백사십이, 백사십일, 백삼십팔, 백삼십구, 백사십이. 감속은 백삼십 후반에서 백사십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정성과 접지력 볼게요. 가자. 일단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 앞에 로고가 가장 이쁘지 않나. 포르쉐 저 마크가 어, 실제로 타지 못하는 그런 포르쉐 자동차에 안정성과 접지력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잠깐만, 카트바디 좀 뜬다 이거? 좀 뜨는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거? 어, 살짝 그렇네? 아, 야, 뜬다 얘들아. 안정성이 조금 불안한데? 아, 이러면은 이제 유일한 비교 대상이 소나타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소나타가 뭔가 조금 더 좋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다 이거. 마지막 접지력 좀 볼게요. 일단 지금까지 제가 타본 결과로는 지금 타보면은 좀 소나타가 아직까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아직 기본적인 테스트밖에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자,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안정적입니다. 접지력은 접지력은 뭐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안정성 부분이 조금 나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최고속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최고속도 보도록 할게요. 삼백사 찍는다. 최고속도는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오늘 이 카트바디 no parts로 리뷰하는 게 아닙니다. 카트 서버 최초로 빠르게 출시하자마자 초고 파츠 장착하고 바로 이렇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바로 나오자마자 지금 초고 파츠가 장착이 됐는데 이 카트바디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바로 만나러 가볼게요. 자, 바로 가볼게요.
뭔가 카트바디도 소나타보다는 좀 더 크고, 이게 뭐 실제 자동차에서는 포르쉐가 뭐 물론 좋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카트라이더 내에서는 이거 이대로 가다가 소나타한테 밀리거든? 아, 일단 드립감 자체는 조금 묵직한 면이 있어요. 근데 드립감은. 근데도 타기에는 나쁘진 않아요. 묵직하긴 해도 엄청나게 묵직한 건 아니어가지고 나쁘진 않습니다. 어우, 어우, 야, 이거 차 뜨는 거 봐라. 어허, 조금 가자이. 자, 공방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트바디를 좀 전체적으로 보면 실제 자동차랑 카트바디랑 뭔, 뭔가 카트에 나온 게 좀 더 못생겼어. 내가 어제 실제 자동차를 이제 네이버에서 봤거든. 근데 실제 자동차 되게 이쁘던데? 뭔가 게임에서 더 못생겨진 듯한 느낌? 어, 뭔가 이렇게 보니까 소나타랑 좀 비교된다. 아, 야, 여러분들 이거 그 느낌이다. 이거 살짝 로디퍼스트 느낌이다. 그 일반 등급의 로디퍼스트 아시죠? 카트바디가 살짝 그 느낌이네. 카트바디 길고 뭔가 감 자체도 살짝 로디퍼스트네 이거. 야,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소나타랑 비교돼요. 지금 솔직히 소나타가 게임상에서는 소나타가 이겼어. 현대가 이겼어 포르쉐를. 그래도 여러분들 카트라이더가 포르쉐랑 콜라보를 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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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소나타의 손. 가자. 제가 지금 이제 소나타랑 이카트 바디랑 비교하는 이유는 제가 소나타 초고 파츠도 타보고 지금 포르쉐 초고 파츠, 초고 파츠도 지금 타보고 있잖아요. 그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는 역시나 소나타가 좀 더 좋다라고 이제 평을 좀 남기고 싶습니다. 그래도 아마 이 당분간은 이카트 바디를 그래도 많이 탈 것 같아요. 지금 그랑프리도 열려있고 해가지고.
포르쉐가 왜케 차가 통통 튀어 중국산 짝퉁인가?
어, 그건 아니고. 어, 그거는, 그거는 좀 너무 같다. 그 넥슨 개발팀 울겠다. 이카트 바디 넥슨 개발팀이 그래도, 그래도 한 땀 한 땀 만들었을 텐데. 차를 본따서. 아, 전체적인 밸런스가 소나타다. 최근에 이제 나온 일반 카트바디 중에
넥슨 개발팀한텐 미안하지만 앞이나 뒤나 너무 못생겼음. 실제론 멋있는데.
나, 내, 나 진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넥슨 형들. 진짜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네, 저는 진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이건 제 의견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제휴 카트바디들 중에 돼지바랑 소나타랑 이카트가 나왔는데, 아, 뭔가 포르쉐의 네임드 값을 못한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성능은. 졌어. 자, 오늘의 카트바디 이렇게 여러분들 포르쉐에서 타이칸 포에스가 나왔는데요. 일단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솔직하게 이 카트바디한테 밀릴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겠고요. 그냥 포르쉐랑 콜라보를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